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기 캐나다 벤쿠버에서 김홍기 목사님이 오셨는데요. 김홍기 목사님을 잠깐 만나뵈니까 4.15 선거에 대해서, 요즘 전에 선거에 대해서 국가가 개입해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 지금 많이, 지금 우리 국내에서도 신문지상이나 방송지상에서 많은 문제가 벌어지고 있는데, 다음에 곧 이루어질 4.15 선거에 대해서 해외 동포에 대한 제재도 국가 차원에서 지금 뭐가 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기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 실상에 대해서 김홍기 목사님한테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뭐 그런 일이 있다면서요?
네, 제 체험을 좀 말씀드리면 상황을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지난 토요일 날 제9차 밴쿠버 태극기 대회를 마치고 왔습니다. 제가 10월 28일 날 한국에서 이제 모든 일정을 마치고 밴쿠버로 돌아갔는데요. 그리고 이제 지난 토요일 11월 30일에 개최될 우리 밴쿠버 태극기 대회 9차 대회 준비를 위해서 광고를 시작을 했죠. 네, 저희들이 이제 밴쿠버 조선일보, 거기서는 밴조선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광고를 늘 했습니다. 한 7차례씩 우리가 전면에 한 반 정도 광고를 했는데요. 거기에 들어가는 문구를 늘 제가 이렇게 작성을 해서 그 신문사에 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제가 작성해서 보낸 거는 4.15 총선, 4.15 총선과 관련된 것입니다. 네, 4.15 총선 우리가 필승연대하여 이적 정권 심판하자, 이런 제목으로 이제 큰 타이틀로 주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조금 더 자세하게 조금 글을 또 해서 광고를 올렸습니다. 그런데 그게 한 번 나가고 두 번째 나갔을 때 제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laughs> 그 밴쿠버의 총영사관에서 연락이 왔는데 그 남종순 영사님, 네, 제가 이름도 기억합니다. 문구가 그 선거법과 관련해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저한테 이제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그러냐고, 네, 말씀 좀 해보시라고. 네, 그랬더니 한번 좀 만나서 하시는 게 좋겠다고. 그래서 뭐 바쁘니까 우리가 전화로 좀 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이게 말씀드릴 게 많습니다. 그래서 만났습니다. 제 사는 지역까지 이제 먼 길을 내려오시고, 네.
남영사 또 한 분 또 어시스트 하는 분, 네, 보조하시는 분이 이제 함께 오셨는데 쭉 이제 인용한 그 중앙선관위에서 재외 그 선거 관리를 위해서 마련한 책자가 있더라고요. 네, 요만한 팸플릿인데 거기에 있는 내용을 하나하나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특별히 이제 선거가 있기 6개월 전에는 뭐 1년 전부터 이제 좀 뭐 감시가 있지만 특별히 6개월 전부터는 이렇게 까다로워진답니다. 네. 근데 이제 거기 내용 가운데 우리가 인쇄물을 했고, 네, 인쇄물을 했고, 네, 그래서 이제 총선과 관련된 선거와 관련된 걸 했고, 그리고 또 제가 우리 그때 이제 집회를 열었고, 네, 뭐 곧 열릴 그 지난 11월 30일 그 집회를 또 열어서 거기서 선거를 또 얘기하고 이게 선거 운동이 된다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처음 제가 이제 그런 걸 알았죠. 저는 이번에 뭐 해외에서 애국 활동을 제일 제가 열심히 하는 사람 가운데 하나지 않습니까? 네, 또 우리 그 Christ Lives 방송이 해외에서는 애국 선교 활동을 제일 지속적으로 적극적으로 하고 구독자가 저희들이 뭐 지금 6만 넘어갔는데, 네, 구독자가 제일 많은, 네, 그런 모습이고, 네, 그래서 저는 하여튼 이번에 열심히 아주 미친 듯이 제가 선거 운동을 해서 우리 자유우파 지도자들 반드시 선출하는데 힘써야 되겠다. 그러니까 비상체제로 제가 돌입했는데 이제 그런 그 불상사가 난 겁니다. <laughs> 네, 그래가지고 제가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아직 그 이 외국 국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저 같은 경우는 원천적으로 선거운동을 못하게 해놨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우리 그 재외 동포들도 선거운동을 전혀 못하는 건 아닙니다. 네, 이제 할 수 있는데 뭐 어떤 그 말도 어떤 걸 할 수 있고 어떤 걸 할 수 없고 그렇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누구를 뽑으면 안 된다, 된다 이런 얘기는 못하지만, 네, 뭐 좀 일반적으로 선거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고 그렇다고 하는 걸 조항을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해외 동포들, 우리 자유우파 그 애국자들이 이번 선거운동 뭐 하시겠죠. 근데 이제 그 틀 안에서, 네, 법 안에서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권하고 싶은 거는 이 총영사관이나 이런 데 가시면은 그 재외 뭐 선거관리위원회 뭐 이런 거로 나온 그 소책자가 있습니다. 그걸 하나씩 좀 구입하셔서 내용을 숙지하시고 하는 게 좋겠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뭐 저도 어떤 형태로든지 우리 그 자유우파를 도와야죠. 네, 근데 저는 우리 자유우파가 그 법 테두리 안에서 해야 하니까 저는 그 법 테두리 안에서 제가 하려고 합니다. 우리 이번에 집회를 하는데 그 남영사하고 또 같이 오셨던 분이 제가 연단서 이제 마지막 시작 전에 준비를 하는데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목사님 오늘 그 뭐 선거 관련된 거 그래서 <laughs> 예. 그 벌써 제가 두어 차례 다 말씀 연단에 오르는 분들에게 다 이야기를 주의를 드렸습니다. 예, 근데 뭐 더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여기 올라와서 하시죠. 그랬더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시면서 이제 전 끝까지 남아 계실 줄 알았어요. 웬걸요? 안 계시더라고요. 거의 처음 때부터 안 계신 것 같아요. 뭐 아마 믿고 가신 것이고 또 뭐 우리 방송이 다 이제 올라가니까 네, 뭐 그 이후에도 뭐 이렇게 검사할 수도 있고, 네, 조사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그렇겠죠. 네, 그래서 이번 아주 선거가 굉장히 뜨거울 겁니다. 네, 그래서 선거운동에 대해서 이렇게 그 국내나 국외에서 감시 활동도 굉장히 아주 심하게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 자유우파가 보수우파가 이번에 이겨야죠. 그런데 우리가 법 테두리 안에서 네, 그렇게 할 수 있는 걸 잘 좀 연구하셔서 책자도 보시고, 네, 또 뭐 저는 또 밴쿠버에 돌아가면은 남영사에게 또 전화를 할 겁니다. 이런 거 어떠냐, 저런 거 어떠냐, 네, 하면서 우리 할 책임 또 우리 사명 수행을 다 감당해야 하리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예, 목사님, 요즘 지난 지방선거에서 울산시장 선거할 때 청와대가 조직적으로 개입을 했다, 뭐 이런 논란이 커지고 있거든요. 원래 해서는 안 되는데 이게 국기문란 아닙니까? 이 정부가 조직적으로 그 선거에 개입하는 거. 사실 이런 부분이 있는데 지금 해외 동포에서 알리는 것도 아니고 재외 동포들도 지금 선거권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다 영주권 가지신 분들은 다 투표권이 계시는데 이런 부분에 그 선관위 파견 영사가 나와가지고 제약을 준다는 것은 지금 어떤 의미로서는 보는 관점에 따라서는 그 국가가 선거 개입을 하고 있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지금부터 그런 규제를 하게 되면은 선거가 아직 한참 남았는데 지금 뭐 한 달 전이라면은 지금 하게 되면은 국내 물정을 잘 모르는 그런 저기 동포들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나라가 잘 되는 길은 지금 집권당이 잘 되는 게 좋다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은 깜깜이 선거가 되면서 그렇게 몰아주는 그런 결과가 될 수도 있는데 참 그게 걱정이 많이 됩니다.
네. 우리 자유민주주의에서 선거가 꽃인데요. 선거를 잘 해야, 좋은 일꾼들을 우리가 선출을 해야 그들에게 우리가 일을 맡기고 또 우리의 각자의 생업에 또 우리가 해야 할 그런 그 삶의 부분에서 일들을 충실히 할 때 이제 나라가 전체적으로 발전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대의민주주의를 하니까 이렇게 너희들에게 너희들은 하지 마라. <laughs> 우리는 <laughs> 뒤쪽으로 다 한다. 정부가 이래서는 안 되겠죠. 네. 성경에 보면 정부는 선을 권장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셨는데 정부가 앞장서서 선한 일을 해야 하는 것이 그 바른 정도인데 이렇게 하게 되면 그건 뭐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여튼 앞으로 선거 합법적 테두리 안에서 뭐 죽어라고 해야 됩니다. 네, 저도 합법적인 <laughs> 테두리 안에서 그렇게 할 겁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제 애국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네, 여러분들을 격려해드리고, 그럼 여러분들이 알아서 뭐 선거는 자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할 거니까. 네, 근데 이제 우리 그런 건 괜찮다고 그래요. 투표합시다. <laughs> 네, 이런 건 괜찮다고 그러는데, 네, 이거 뭐 일반적인 이야기니까. 네, 정말 우리 그 나라의 장래를 가르는, 네, 그 중요한 시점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잘 감당해야 할 줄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일정 잘 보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